어, 잘 잤다. 토미, 너 오늘 생일이지? 엄마! 엄마, 나 오늘 생일인데 케이크는요? 선물은요? 엄마, 선물 주세요. 네? 케이크요, 케이크. 아, 그래. 오늘 우리 토미 생일이지? 엄마가 오늘 꽃 많이 팔아서 선물하고 케이크 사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볼래? 야, 토미! 너 지금 우리 집에 먹을 것도 없는데 무슨 선물이야? 싫어! 싫어! 케이크 줘! 선물 달라고! 아, 우리 아가 배가 고프구나. 먹을 게 있으려나? 아, 어떡하면 좋지? 밥솥에 거미밖에 없잖아. <laughs> 켄, 켄, 이것 좀 보세요. 우리 지금 먹을 게 똑 다 떨어졌다고요.
아니, 뭐야. 벌써 다 떨어진 거야? 바비, 너무 걱정하지 마. 나 오늘 면접 꼭 잘 볼 테니까 내가 집에 오는 길에 토미 케이크하고 선물하고 사가지고 올게.
아빠, 선물이요. 케이크 주세요, 케이크.
나 그럼 갔다 올게.
켄, 잘 갔다 와요. 아빠, 빨리 오세요. 흥, 엄마, 아빠, 미워. 오늘 내 생일인데 아무것도 안 해놓고. <laughs> 나 지금 화났다고. 너 뭐야? 나 지금 무지무지 화났다고. 에? 밀어버릴 거야. 자.
허허? 어, 아무도 없나? 입양해 주세요. 저 좀 입양해 주세요. 부자 엄마가 필요해요. 제발 입양해 주세요. 어? 이 꼬맹이는 뭐야? 안 그래도 장사도 안 되는데. 어! 오빠, 쟤는 뭐 하는 거지? 우리 한번 가볼까? 으, 오빠, 쟤 냄새 나는 것 같아. 오빠, 우리 집에 가서 얼른 과자랑 음료수 먹자. 그래, 얼른 가자. 또또또또또. 예. 어, 왜 남의 집 가게 앞에서 이러고 있는 거니? 너 때문에 손님들이 안 들어오잖아. 예, 너 저기 딴 데 가서 서 있으렴. 응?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음, 어? 어, 아니, 저 꼬마가 뭘 하는 거지? 이보세요. 아이한테 소리를 지르면 어떡합니까? 네? 아, 아니, 내가 언제 소리를 질렀다고? 어. 예, 꼬마야. 너는 어디서 왔니? 엄마는? 엄마는 어디 계시는데? 네, 저는 엄마가 없어요. 헉, 어머 세상에, 불쌍해라. 너 아줌마랑 같이 우리 집으로 갈래? 네, 좋아요, 좋아요. 나한테도 부자 엄마가 생겼다. <laughs> 꽃 사세요. 꽃 사세요. 아침에 나온 아주 싱싱한 꽃이랍니다. 어, 저, 저기요.
저, 저, 저기요, 잠깐만요. 저, 저기, 여기 좀 봐주세요. 어? 뭐예요? 바빠 죽겠는데. 무슨 쓸데없는 소리를 하려고? 아, 저기, 아침에 뽑아온 아주 싱싱한 꽃인데요. 꽃 한 송이만 사주시겠어요? 냄새도 아주 좋답니다. 한번 맡아보시겠어요? 자, 자, 여기요. 한번 맡아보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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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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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아, 저리 치우지 못해요. 어, 화장이 다 번졌잖아. 아, 약속 있는데 정말. 아! <laughs> 너무해. <laughs> 안 돼. 여기서 쓰러지면 안 돼. 우리 토미 생일인데. 선물하고 케이크 꼭 사가야 되는데. 그래, 조금만 더 힘내보자. 꽃 사세요. 꽃 좀 사주세요. 어, 꽃 한 송이만 주시겠어요? 얼마예요? 아, 네, 여기 있습니다. 오천 원이에요. 아, 네. 많이 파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아, 드디어 팔았다. 빨리 가서 우리 토미 생일 선물 사야지. 아, 아, 어디 간 거야? 여긴 없는데. 어디 숨었지? 토미, 너 여기 있어? 숨어있지 말고 빨리 나와. 응, 여기도 없는데. 첼시, 비 오는데 아기랑 나와 있으면 어떡하니? 어? 첼시, 토미는 어디 갔어? 안 보인다? 엄마가 토미 선물 사왔는데? 엄마, 그, 그, 그게요. 아무리 찾아봐도 토, 토미가 안 보여요. 헉! 뭐, 뭐라고? 토미가 안 보인다고? 아, 아, 머리가, 아, 엄마, 엄마, 엄마 정신 좀 차려보세요.
우리 토미가 이거 보면 엄청 좋아하겠지? 응? 바비! 나왔어! 아니, 바비! 바비 무슨 일이야! 바비!
자, 서로 인사해야지. 오늘부터 우리 집에서 같이 살게 될 토미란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토미라고 합니다. 뭐? 토미라고?
엄마, 왜 쟤랑 같이 살아야 되는데?
오, 오빠, 쟤 이상한 냄새 난다.
야, 토미, 너 일로 좀 와봐.
형아, 왜 그래요? 헤헤, 엄마가 안 보고 있으니까 이때다. 짜! <gasps> 아니, 꽃병이 깨졌잖아. 도대체 누구야?
엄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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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미가 그랬어요, 엄마.
어? 내가 안 그랬어요. 저, 정말이에요. 엄마, 내가 다 봤어요. 토미가 그랬어요. 쟤 지금 거짓말하는 거래요. 아니, 뭐라고? 거짓말? 토미, 우리 집에선 거짓말은 절대 안 된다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토미, 너 원래 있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. 토미, 우리는 네가 싫다고. 다들 자고 있네. 에, 자, 여기다가 놔두고. 어? 엄마다. <laughs> 엄마. <laughs> 꽃 사세요. 꽃 좀 사주세요. 엄마. 어? 토미! 엄마! 토미! 도대체 어디 갔었던 거야? 엄마가 얼마나 찾았다고. 우리 토미 어디 다친 곳은 없고? <laughs> 엄마, 나 괜찮아요. 엄마, 미안해요. 정말 정말 미안해요. 괜찮아. <laughs>
아, 아, 바비, 바비, 나, 나 드디어 취직했어. 월요일부터 출근하래.
뭐라고요? 정말요?
토미, 아빠 꽉 잡아야 된다. 떨어지면 안 돼.
네, 아빠. 꽉 잡았어요. 아빠 출발! 예! 우후, 신난다!